지금 <laughs> 쿠팡 물류센터에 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2번이나 3번 정도는 일을 하려고 하고 있고, 제가 주말에 물류센터를 나가는 게 제가 내년에 좀 여행을 좀 가고 싶어서 돈을 모으고 있는데 월급만으로는 좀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월급만으로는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추가로 알바를 하게 됐고, 어플로 업무 신청을 먼저 하고 이제 승인이라고 전날 문자가 와요. 승인이 됐다. 업무가 승인되었다. 시간에 맞춰서 일을 하러 가면 됩니다. 무슨 일을 하게 될지는 가서 알게 되는 게 아니라 처음에 업무 신청할 때부터 자기가 하고 싶은 업무를 신청을 해요. 그래서 저는 입고라는 파트로 신청을 했고, 가면 선반에 거의 물건을 진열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서 지금 걸어서 한 10분 좀 넘게, 20분 안 걸리게 그 정도 걸리는데 걸어가고 있고요. 왜냐면 저희 집 앞으로 셔틀버스가 안 지나가요. 너무 가까워서 그런지. 사실 센터 안에서는 카메라를 찍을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어가지고 센터 거의 입구까지밖에 못 찍을 것 같아요. 안에는 휴게실이라고 해야 되나? 그 이제 업무 체크인, 체크아웃이라는 출퇴근 확인하는 곳, 거기서만 핸드폰을 쓸 수 있고 일하는 데 안에서는 핸드폰을 쓸 수가 없어가지고 보여드릴 수 있는 건 많이 없을 것 같네요. 저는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일을 마쳤습니다. 뒤에 보이는 게 센터, 제가 일했는 쿠팡 센터. 아침보다 좀 <laughs> 붓기가 빠졌나? 여튼 힘든 듯 안 힘든 듯 토요일 하루 무사히 끝났고, 제가 일한 건 주말이라서 돈은 월요일날 들어옵니다. 세금 떼고 92,480원, 840원? 이제 집 가서 씻고 조금 쉬다가 계속 쉴지 아니면 좀 공부를 하다가 잘지, 그거는 일단 씻고 밥 먹고 결정하겠습니다. 나의 토요일 안녕.